하얀 눈이 소복이 쌓인 겨울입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내린 눈만큼 저의 살도 가득 불어났습니다. 제가 얼만큼 쪘냐면요. 약 일 년 전에 비해 십 킬로그램가 늘었답니다. 많이 늘었죠? 칠십 킬로그램 초반 구간대의 저의 모습입니다. 야근, 회식, 데이트 등으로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술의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맛난 음식을 먹게 되면 술이 들어가고 술이 또 음식을 부르는 무한 굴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저것 맛나게 먹다 보니까 금방 팔십 킬로그램가 넘어갔습니다. 이건 팔십 킬로그램 초반대에 진입한 저의 모습입니다. 많이 변했죠? 다시 칠십 킬로그램 구간대로 내려가 볼까 합니다. 바로 이 샤오미 스마트밴드를 활용해서 말이죠. 헬스를 할까 러닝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클라이밍으로 살을 빼볼까 합니다. 제가 제일 잘하는 운동이기도 하고 또 지루하지 않고 재밌거든요. 대신 조금 체계적으로 심박수를 활용해서 지방을 효율적으로 태워볼게요. 많은 의사분들께서 말씀하시길 저의 최대 심박수 빼기 나이를 한 값에 영 점 칠을 곱한 것이 지방을 태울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심박수라고 합니다. 인간의 최대 심박수인 이백이십에서 제 나이 삼십을 빼주고 그 값에서 영 점 칠을 곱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저의 목표 유지 심박수는 백삼십삼이 되며 평균적으로 저는 두 시간 동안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백삼십삼의 심박수를 유지한 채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시작은 팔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열심히 클라이밍을 해서 얼마 만에 또 얼마큼 살을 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의 레벨은 갈색과 핑크 사이이며 회색 난이도까지 가급적 쉬지 않고 열심히 몸을 풀어주겠습니다. 노란색 문제입니다. 몸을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구석구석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초록 난이도입니다. 심박수를 올리기 위해 몸을 조금 더 과감하게 움직여 볼게요. 영상에서는 티가 안 나지만 실제로 문제를 연속해서 계속 붙다 보니까 엄청 숨이 찼습니다. 심박수도 올라왔네요. 클라이밍을 십 분 하고 이렇게 숨이 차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쉬지 않고 운동을 해야지 뭔가 운동이 제대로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이어트가 목적이니 힘들어도 몸을 계속 움직여줄게요.
백오십삼까지 올라왔어. 좀 쉬어 이제.
심박수가 너무 높아져도 심장에 무리가 가니 잠시 쉴 때 동안 여자친구의 클라이밍을 감상하겠습니다. 몸풀기라 그런지 아직 칼로리 소모량이 낮습니다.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 칼로리를 태워보겠습니다.
나이스. 우와. 오, 오. 예술이네요. 오, 어머머. 오, 오랑우탄. 예.
여자친구는 클라이밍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하지만 저를 따라서 지금 꾸준히 주 삼, 사 회 정도 클라이밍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헬스까지 하고 있어서 살이 금방 빠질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몸풀기 단계인 회색 난이도에 진입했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지는 삼십 분 정도가 흐른 상태이며 온몸에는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심박수를 볼 수 있으니까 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쉬지 않고 운동을 하니까 힘이 정말 빨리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높은 난이도를 못하는 건 아닐까 생각했지만 목적은 다이어트니 난이도는 상관없었습니다. 삼십오 분 동안 삼백 칼로리 정도를 태웠네요.
이야, 코팅 되는데 아주 이마 막 코팅이 됐어, 코팅이.
수분
뭐 유리알이야? 뭐 유리알이네. 탕후루 같다, 탕후루.
이렇게 했는데 칼로리 삼백이십오.
탕후루 이마. 탕후루 이마.
이제 본격적으로 갈색 문제를 풀어줍니다. 갈색 문제가 되니까 확실히 힘이 더 들고 또 기술을 요하는 문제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문제는 마지막 홀드의 위치를 잘못 파악해서 떨어진 문제입니다. 확실히 힘이 많이 빠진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버티지 못하고 계속 실패를 하다가 결국에는 한번 잡고 마지막으로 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 문제를 풀고 나니까 확실히 숨도 많이 차고 또 힘이 많이 빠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성공을 해서 기뻤지만 너무 힘들어서 성공을 느낄 그럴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안 쓰셨는데요? 오, 성공했네.
웃는 것도 힘들어하는 게 보이시나요? 아직 사백오십팔 칼로리니 좀만 더 힘을 내볼게요. 이때부터는 route finding이고 뭐고 상관없이 문제가 보이면 그냥 붙었습니다. 문제 푸는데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닌 최대한 몸을 많이 움직여서 지방을 태우는 게 제 목적이었습니다. 그래도 다시 붙는 건 싫어서 한번 떨어진 문제는 최대한 집중했습니다. 정말 힘겹게 성공했습니다.
심장을 내어줬어.
아직 육백 칼로리밖에 태우지 못해서 최대한 동작들을 더 과감하게 그리고 더 다이나믹하게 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옆에 있는 갈색 문제를 연달아 붙어봤습니다. 홀드가 생각보다 좋지 않았고 또 텐션도 있는 문제여서 힘이 빠진 저에게는 더욱 힘들었습니다.
칼로리는 칠백오십사에 천 칼로리 넘게 태워, 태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는 되든 안 되든 천 칼로리만 넘기자라는 생각으로 계속 문제를 붙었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 왼쪽 다리에 힘을 주면서 일어나야 되는데 힘이 하나도 들어가질 않네요. 이제 완전히 힘은 다 털린 것 같아서 풀 수 있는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느낀 거는 천 칼로리를 넘기는 게 되게 힘들구나 라는 것과 정말 죽을 정도로 열심히 해야지 살을 뺄 수 있겠구나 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만 꾸준히 운동을 한다면은 살은 빠질 것 같고 앞으로 한 달간 이렇게 운동을 했을 때 얼마만큼이 빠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힘든데 저렇게 웃고 있는 게 광기가 아닌가? 와, 대단하다. 존경스러워, 존경스러워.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아.
아휴, 저러니까 다치지. 아휴, 아휴, 아휴. 잔소리 금지, 잔소리 금지. 어머머, 오, 잘하네, 잘하네. 어, 잘해, 어, 잘해. 어이쿠, 잘해, 어이쿠. 잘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까? 오늘 운동 끝! 끝!
정말 힘들었습니다. 두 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천백 칼로리 정도를 태웠네요. 몸무게도 약 영 점 삼 킬로그램 정도 줄었습니다.